샬롬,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오백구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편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조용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입니다.
삼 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삼 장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무리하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명령과 권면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은 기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자신들을 위해 두 가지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주의 말씀이 널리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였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널리 퍼뜨리는 사도 바울 일행의 전도 사역을 반대하고 방해하는 자들로부터 오는 위험으로부터 그들을 건져주시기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할 때에 악한 사람들은 바울의 전도 활동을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한 말입니다. 이들은 반대할 뿐 아니라 위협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들의 반대와 위협이 자신들의 전도 활동에 방해되지 않도록 바울은 기도를 요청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며 복음이 전파되는 일, 즉 하나님의 일에는 주님의 믿는 자녀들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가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일뿐 아니라 비단 우리의 삶을 돌이켜봐도 기도가 없이 이루어진 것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그분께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널리 퍼져 영광스럽게 되기 위해서도 또한 주님의 복음을 힘있게 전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것은 우리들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기도하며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서 교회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떤지 이 말씀에 빗대어 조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나와 내 자녀뿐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 나는 기도하고 있는가? 복음을 위해 언어도 문화도 모든 것이 다른 곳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나는 얼마나 중보하였는가? 곰곰이 생각해보며 우리들의 기도 생활을 조금씩 점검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이곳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비단 내와 내 자녀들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또한 공동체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바울은 복음을 위해 세워주신 사역자들을 위해 중보 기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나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닌 주님의 교회 공동체를 위해 수고하며 애쓰는 모든 주님의 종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 미아동교회 공동체가 또한 세계 열방 곳곳에서 선교 사역을 위해 힘쓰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더욱더 든든히 세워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모든 일들이 가능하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육 절에서 십오 절을 통해 바울은 성도로서 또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을 믿는 성도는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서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 일을 포기하고 나태한 모습으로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잘못된 신앙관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재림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잘못된 신앙관을 가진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그런 잘못된 신앙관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이 교회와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이때와 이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과 비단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단 종교에 빠진 사람들이 잘못된 신앙관과 잘못된 구원관을 가지고 잘못된 재림관을 가지고 우리 어, 같은 믿는 기독교뿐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사회 전반적으로 혼란스럽게 하는 것에 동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에서 멀리 떨어지라고 바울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자기와 함께 전도 여행을 한 동역자들이 스스로 일을 하던 모습을 본받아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질서하는 것은 팔 절에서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공짜로 밥을 먹지 말고 주야로 열심히 일해서 다른 사람에게 폐 끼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가서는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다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사역자이나 사역만 하지 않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막 입는 일을 하면서 전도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그 일을 성실히 행했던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맡겨진 자리에서 성실히 맡은 본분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맡겨진 본분, 맡겨진 일은 무엇인가요? 그건 바로 주님을 잘 믿고 따르며 삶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의 리그, 우리만의 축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맡겨진 사명이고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일을 위해 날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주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주님의 자녀, 참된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바울은 선을 행하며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삶을 실천하다가도 낙심할 수 있는 일이 때때마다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신앙생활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맡겨진 일에 나는 성실히 잘 감당한 것 같은데 왜 내 문제는 해결되지 않지? 왜 나는 나의 믿음이 늘 제자리인 것 같지? 왜 나는 아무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려지지 않는 것 같지? 등 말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낙심되는 것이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도 올 때가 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의 말, 같은 지체들의 말, 무심코 던진 말이라든지 아니면 되게 걱정돼서 했던 말들인데 그 말들이 때로는 낙심으로 다가오게 될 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은 우리 모두가 항시 언제나 가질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마음이 다가올 때, 누구나 다 다가올 수, 올 수 있는 이 마음이 다가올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끝까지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나갈 때 반드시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도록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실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나아갈 때 선을 행한 당신의 백성에게 낙심이 아닌 기쁨과 소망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믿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데살로니가 교회 신자들에게 중보하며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바울은 알려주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새기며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미아동교회 공동체를 위해, 주님의 사역을 위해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헌신하는 선교사님을 위해 중보하며 게으름 피우지 않고 허락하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합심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게 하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해 주신 주님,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 선한 사역을 위해 마음을 모아 중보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을 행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좋으신 주님만 믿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보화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매일 한 시간 기도, 새해맞이 축복 기도, 금년 속회 운영에 은혜를 주옵소서.
성도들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에 복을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또한 복을 내려주신 주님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